55% 이상 하락한 부산 신축 아파트 단지는 어디일까요? 금액으로는 최대 6억 이상 하락한 곳입니다. 뉴스에서는 가격 반등한다고 하지만 부동산 현실은 추가적인 하락이 시작되는 듯합니다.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이 더 하락한 매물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신 부산 아파트 가격 하락률 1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15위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W입니다. 총 세대수는 1488세대이고 최고층 69층에 4개동입니다. 도보로 7분 거리에 용문초등학교가 있고 5분 거리에 분포초중고가 있습니다. 광안대교뷰가 보이는 최고층 아파트입니다. 39평 최고가 16억이고 실거래 가격은 13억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이고 하락률은 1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4억 5천만원에서 15억입니다. 전세가는 6억 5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48%입니다. 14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입니다. 총 세대수는 2369세대이고 최고층 38층에 12개동입니다. 도보로 1분 거리에 동백초등학교가 있고 제일 가까운 역은 장산역인데 도보로 14분 거리로 거리가 좀 있습니다. 33평 최고가 9억 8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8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200만원이고 하락률은 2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8천만원에서 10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40%에서 41%입니다. 13위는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 쌍용예가 디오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928세대이고 최고층 43층에 6개동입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광안역과 도보로 3분 거리에 광안초등학교가 있고 광안대교 뷰가 있는 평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35평 최고가 14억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원에서 18억입니다. 전세가는 3억 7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40%에서 45%입니다. 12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LCT입니다. 총 세대수는 882세대이고 최고층 84층에 2개동입니다. 도보로 5분 거리에 해운대 초등학교가 있고 단지 바로 앞이 해운대 바닷가이고 부산에서 제일 높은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58평 최고가 38억이고 실거래 가격은 26억 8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1억 2천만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4억에서 52억입니다.
전세가는 9억 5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32%에서 34%입니다. 11위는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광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971세대이고 최고층 34층에 8개동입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수영중학교가 있고 도보로 5분 거리에 금련산역이 있습니다. 34평 최고가 14억 4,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4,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9천만원에서 16억입니다. 전세가는 4억 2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44%에서 48%입니다. 10위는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전입니다. 총 세대수는 1938세대이고 최고층 38층에 12개동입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부산대역과 금정초등학교가 있고 초역세권이면서 부산에서 귀한 평지의 대단지입니다. 35평 최고가 12억 2,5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8억 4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8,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원에서 11억입니다. 전세가는 4억 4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51%입니다. 9위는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2100세대이고 최고층 38층에 12개동입니다. 단지 안에 용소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경성대 부경대역이 있습니다. 34평 최고가 11억 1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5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에서 9억 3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 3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49%에서 53%입니다. 8위는 부산시 수영구 남촌동에 위치한 삼익비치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3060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33개동입니다. 부산 최대 재건축 아파트이고 강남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29평 최고가 14억 3,700만원이고 실거래가격은 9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7,700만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9천만원에서 15억입니다. 전세가는 1억 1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10%에서 11%입니다. 7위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 아시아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914세대이고 최고층 41층에 6개동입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사직역과 여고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다양한 학원이 인접되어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34평의 최고가 12억 4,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1,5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9억에서 12억 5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4억 7,500만원이고 전세가율은 52%에서 55%입니다. 6위는 수영구 남천동에 위치한 유비치입니다. 총 세대수는 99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동입니다. 재건축 단지이며 단지 옆에 메가마트가 있고 남천역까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강남초등학교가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30평 최고가 13억 4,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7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7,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원에서 10억입니다. 전세가는 2억이고 전세가율은 22%입니다. 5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스타입니다. 총 세대수는 828세대이고 최고층 49층에 4개동입니다. 해운대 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고 해운대역, 중동역, 더블역세권 단지이면서 도보로 8분 거리 이내 대형마트가 인접합니다. 35평 최고가 16억 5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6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 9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원에서 16억입니다. 전세가는 4억 2천만원이고 전세가율은 38%에서 43%입니다. 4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1631세대이고 최고층 72층에 3개동입니다. 부산의 랜드마크인 마린시티 내에 있는 아이파크는 광안대교 및 오륙도가 보이는 남양바다, 요트장 등 조망권이 있습니다. 도보로 5분 거리에 해원초등학교가 있습니다. 43평 최고가 13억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9억에서 10억입니다. 전세가는 3억 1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50%에서 56%입니다. 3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3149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30개 동입니다. 남구청이 바로 단지 옆에 있고 연포초등학교가 도보로 1분 거리, 못골역도 도보로 1분 거리의 초역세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34평 최고가 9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9천만 원에서 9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2억 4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53%입니다. 2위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LG 메트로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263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30개 동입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분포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접합니다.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32평 최고가 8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4억이고 하락률은 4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6억입니다. 전세가는 2억 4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51%에서 52%입니다. 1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1057세대이고 최고층 36층에 8개 동입니다. 못골역까지 도보로 12분이고 못골시장과 식자재 마트가 도보로 10분 거리 이내에 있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대연중학교, 성지고등학교가 있습니다. 30평 최고가 11억 6,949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2,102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6억 4,847만 원이고 하락률은 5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142만 원에서 6억 3,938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2억 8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53%입니다.